안녕하십니까, 오도출입니다. 덥고 더운 여름 잘들 견디고 계십니까? 오늘 지인과 함께 충북 괴산에 있는 쌍곡 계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편에 GB350C에 대한 사용 소감을 올렸었는데요. 이번 편에서 GB350C에 대한 사용 소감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덧붙여서 제 바이크가 벌써 바뀌었습니다. 바이크를 바꾸게 된 이유도 GB350C의 사용기에 약간의 연관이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Okay, let's go.
도시를 벗어나 시외로 나와서 주유를 먼저 한 뒤에 본격적으로 투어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쌍곡 계곡을 방문한 지 3일 뒤였나요? 충북과 충남에 기록적인 폭우가 내려 수해를 입은 분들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해 피해가 잘 복구되어 하루라도 빠르게 그분들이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차를 탈 때와 조금 다른 게 바이크를 타고 있으면 말을 굉장히 잘 걸어주세요. 이날도 주유소 직원분께서 말을 꽤나 걸어주셔서 굉장히 재밌게 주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편에 GB350C에 대해 설명드렸던 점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몇 번이나 주의 깊게 다시 보며 내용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laughs> 제가 아직 발인이다 보니까 바이크 운전을 하면서 제 생각을 말하는 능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실 이번 투어 준비하면서 세나의 다자간 인터콤을 녹음하기 위해 액션캠을 구매를 했는데요. 액션캠 배송이 제 예상보다 많이 늦어지는 바람에 인터콤 내용을 녹음 못하게 된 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오히려 제가 생각을 조금 정리해서 조금이라도 바른 정보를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다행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에선 GB350C를 타고 있지 않아서 사용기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남길 영상의 포인트는 GB350C의 장점과 그리고 단점, 제가 바이크를 바꾸게 된 이유와 바이크를 바꾼 뒤에 바꾸게 된 이유가 해소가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설명해 볼까 합니다. 자, 우선 GB350C의 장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장점 첫 번째, 이쁩니다. <laughs> 클래식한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에요. 특히 클래식하고 큰 볼륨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하지만 고배기량의 본격적인 바이크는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지입니다. 제가 GB350C를 보유하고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앉아도 보고 제 바이크를 타보기도 하셨어요. GB350C가 배기량에 비해서 볼륨감이 좋다 보니까 어떤 체형의 라이더가 탑승을 하더라도 본인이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예쁜 룩이 나와요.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블랙과 푸코 블루인데요. 모던한 블랙 색상과 화사한 푸코 블루. 색상의 폭은 두 가지밖에 없지만 어떤 색상을 선택하더라도 라이더의 개성을 보여주기엔 충분합니다. 사실 GB350C는 순정 그 자체로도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재적소에 들어간 크롬 파츠들, 그리고 큰 원형 헤드라이트, 거기에 캐스팅 휠이지만 스포크 휠의 형상을 표현하려고 한 디자인 역시 아주 매력적입니다. 딱히 연령대나 성별, 그리고 개인의 호불호를 잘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회사의 바이크 혐오론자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마저도 GB350C는 너무 예쁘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개인 사유지예요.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인데 저희가 정말 운이 좋게 그 안쪽에서 밭을 일구신 어르신을 뵙게 돼서 그분의 허락을 받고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르신도 오토바이를 타고 오셔서 의도치 않게 세 명이서 잠깐 라이딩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럼. 럭키네요, 럭키.
제가 생각하는 GB350C의 두 번째 장점은요, 쉬운 조작성 그리고 민첩한 운동성입니다.
GB350C에 적용되어 있는 어시스트 클러치는요, 손아귀 힘이 약하시거나 손이 작은 분들의 조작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쿼터급의 특성상 낮은 단수의 기어에서의 조작이 많은 점을 감안했을 때 어시스트 클러치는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다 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주행에서처럼 클러치의 조작이 많은 곳에서 검지손가락 하나로도 클러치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건 아주 큰 장점입니다. 186kg의 꽤나 무거운 중량임에도 불구하고 시선을 바꾸는 것만으로 프론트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점은 특히 바이크 초심자 또는 큰 차체를 부담스러워 할 수 있는 여성 라이더분들에게 라이딩을 조금 더 편하고 재미있게 느낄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편에도 언급을 드렸지만 19인치의 프론트 휠은 굴곡진 커브길을 운행할 때 놀랄만한 운동성을 보여줍니다. 프론트를 눌러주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아도 지면에 단단히 붙어있는 프론트의 그립감은 불안함 없는 컴포트한 라이딩을 라이더에게 느끼게 해줍니다. 프론트뿐만 아닙니다. 리어 역시 코너를 돌아나갈 때 미끌리듯 따라오는 것이 아닌 단단하게 지면을 그립하며 따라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리어에 적용된 토크 컨트롤 시스템이죠. HTSC 역시 초보자뿐만 아니라 숙련자 분들에게도 슬립에 대한 심적인 부담을 조금 가볍게 해줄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어서 장점 세 번째, 쿼터급 내에서는 꽤나 넉넉한 연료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15리터의 연료 탱크는 중단거리 라이딩에서는 딱히 추가 주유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넉넉한 연료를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WMTC 기준이긴 하지만 시속 60km의 정속 주행을 했을 때 리터당 38.6km의 연비를 내기 때문에 계산상으로는 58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연비에 신경 쓰지 않고도, 그러니까 속된 말로 조금 쥐어짜는 주행을 해도 실연비는 대략 26에서 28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주유로 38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투어를 하면서 추가 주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만으로도 투어가 굉장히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조그만 시골길을 갈 때가 가장 즐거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발한 노력을 보상받는 기분? 지금 바이크는 삼룡삼거리 지나서 충북 음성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장점을 얘기했으니까 <laughs> 단점도 얘기해야죠. 첫 번째 단점은 지나치게 타기가 쉽다는 거예요. 지금 GB350C를 타고 계신 분들도 공감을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제 경우엔 클래식 바이크라고 하면은 기대감이 있거든요. 약간 속도를 냈을 때 핸들이 덜덜덜덜 이렇게 떨리기도 하고요. RPM이 올라갔을 때 시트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진동이라든지 고 RPM에서 터질 듯한 배기음이라든지 약간 이런 날것의 느낌을 기대를 하는데 GB350C는 클래식한 외관과는 달리 지나치게 정제된 진동과 정제된 배기음에 약간의 이질감을 느꼈어요. 특히 고 RPM에서 배기음이 완전히 개성을 잃어버려요. 약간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오래된 올드 카를 전기차로 개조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히려 빠르게 GB350C에 대한 흥미가 식어버렸던 것 같아요. 조금 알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순댓국을 먹으러 갔을 때 순댓국을 현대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내오는 곳과 조금 꼬리꼬리하지만 먹을수록 감칠맛이 도는 그런 순댓국을 내오는 곳이 있거든요. 제가 원했던 맛은 꼬리꼬리한 맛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사용기라는 게 사실상 사용자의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점이 어떤 분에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이제 들어가는 곳이 여름 라이딩의 성지 소금강 휴게소입니다. 요 바로 밑이 계곡이에요. 슬리퍼 챙겨 가셔서 잠깐 발장구 치시면 라이딩이 조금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아직까지는 초보 유튜버라 사람이 많은 곳에서 카메라 켜는 걸 조금 무서워해요. 다음엔 조금 용기 내서 음식 먹거나 차 마시는 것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사실 어떤 장소에 가면 그 장소뿐만이 아니라 그 장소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아직 너무 부끄러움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할 용기를 못 내고 있어요. 다음엔 조금 더 용기 내가지고 어떤 거 하고 놀 수 있는지, 어떤 걸 체험할 수 있는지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단점 두 번째는요, 여유의 부족입니다. GB350C는 2단에서 40에서 50, 그리고 4단에서 시속 90km 정도에 도달을 합니다. 그 흐름은 아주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흐름이에요. GB350C에 탑재된 엔진 특성상 90km 이후부터는 쥐어짜는 운행을 해야 되거든요. 90km 이상이 되면서부터 가속력의 한계가 오기 시작해요. 엔진에 여유가 없다는 거죠. 대한민국 국도는 보통 시속 80km를 권장합니다. 그보다 낮은 곳도 있고요. 하지만 도로의 흐름이 좋은 곳에서 승용차들이 달리는 속도를 보면 보통 90에서 110 사이로 운행을 하고 있죠. 그런 도로의 흐름에 맞춰 가기에는 GB350C의 출력은 부족합니다. GPS 상으로 95km 정도를 나타낼 때 GB350의 속도계는 이미 110에 가까워 있어요. 엔진 출력의 90% 이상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15톤의 대추격이라고 제가 스스로 이름을 짓긴 했습니다. 속도 제한 80km에 왕복 2차선 지방국도였어요. 뒤에서 덤프트럭에게 추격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물론 잘못은 안전거리를 유지하지 않은 그분에게 있긴 하지만 그분 또는 저의 실수로 큰 사고가 발생한 뒤에는 누구의 잘잘못이 큰지는 중요하지 않은 일이 돼버려요. 그 일이 있은 후부터 지방 투어를 갈 때는 차량의 왕래가 없는 길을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 덕에 좋은 경치를 구경하고는 있습니다. 고속 영역에서의 출력 여유 부재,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GB350C의 두 번째 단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길이 각연사라는 고사찰로 가는 길이거든요. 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꼭 가보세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원래 투어 예정에는 없었는데 지인분께서 가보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충동적으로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길이 너무 아름다워서 뜻밖의 선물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찰이 좀 일본 사찰하고도 비교해봐도 그렇고 중국 사찰하고 비교해도 좀 특징이 있어요. 한국 사찰이 좀 재밌어요, 보면은. 아, 힐링된다, 힐링돼. 예쁘다. 차야.
진짜 많이.
아, 위에서 차 많이 대시는구나. 형님 말이 맞았어. 내가 너무 순진했어.
근데 좀 걷고 싶었어.
아, 정말요? 아, 정말이죠?
아, 오토바이 타거나 차 타면 정말 안 걷잖아.
아, 그렇겠네요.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찬방찬방 하고 싶다, 여기서. <laughs> 발 담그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그 보물은?
여기가 반갑다.
여기는 등산로 같아요. 뭔가 이 절 근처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저는 이런 돌로 만든 계단들이 너무 신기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하면서. 이게 마셔도 되는 물이에요?
응.
아, 손 씻는 물. 아, 들어가기 전에 손 씻죠? 맞아.
응. 인상적이.
너무 좋아. 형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왜 이렇게 행복하지, 이런 게?
어, 너무 좋다. 마셔도 되는 음료수.
네, 조금 여름이라.
나는 이런 사찰 다니는 게 너무 좋아서.
저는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이런 거를. 막 가고 보고 차이점을 막 찾아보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비현실적이다. 그때 영덕 갈 때 거기가 산불이 되게 크게 났었잖아요, 형님. 너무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산이 정말 다 까마니까 막 찍으려고 하다가도 못 찍겠어요. 마음이 아파서. 아, 설법하시나 보다.
갈등을 풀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으로 인한 고통이 더할.
좀 상상 안 해보세요? 이런 데 오면은 이제 이게 <laughs> 신라 법흥왕 때 세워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신라 때도 사람이 오고 그 이후에도 사람이 올 거고 왔을 거고
어. 그럼 타임머신 있으면 내가 막 시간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사람.
이제 하늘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의 흐름들을.
막,
또 영조 때는 여기를 막 진건하면서 일꾼들이 와서 여기서 대화도 했을 거고 한 번씩 상상해 보게 돼요, 그런 거를.
어.
이런 좀 오래된 고사찰에 오면은 많이 변하기도 했을 거고 옛날에는 얼마나 불편해서 여기까지 오는 길이.
이런 데서 김치 담그는 행사하고 이러면 재밌겠다.
아, 절 김치가 되게 소박한 맛이 있어서 익으면 되게 구수하잖아요, 절 김치가.
다 아마 이런 거 다 있을.
한 방울의
이제 좀 뭐라 그러죠? 자기 머릿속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과 그것을 표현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 엄연히 다른 건데 그거를 잘 구분 못하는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많아요. 정말
아, 참 아쉽다.
자기 감정을 못 다스리는 분들이 너무 많고,
예. 예. 자신의 그런 시간들을 성찰하지 못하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그 말들을 되짚어 봤을 때 굉장히 부끄러울 거예요, 그게.
맞아요.
그냥 그거를 뭐 아니, 아니.
종교인 해요.
<laughs> 그건 아니고 그 부끄러움을 알면은 다행인데 그 염치도 없는 분들은 예, 알 수 없죠, 죽을 때까지.
아, 어, 진짜 많아. 어르신분, 어르신들도 그런 분들 정말 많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더 심한 것 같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음,
그래서 '와, 좀 많이들 변해가는구나 세상이.' 생각을 할 때가 좀 있어요, 요새는.
나부터도, 아, 이게 참, 운전하면서부터, 어, 왜 내가 이거를 못 다스리지? 생각은 하는데,
네.
생각뿐인 거지.
음.
근데 뭐 반성은 하고, 어찌됐든 그거에 대해서, 아, 뭐 그 사람한테 다시 이렇게 지나가더라도, 아, 죄송했어요. 라고 한마디 해주는 거랑, 그냥, 어, 너 이 새끼야, 너 극단 식으로 끼어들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은 정말 큰 차이다.
네. 맞아요. 네.
큰 차이다.
맞아요. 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도 중요하니까.
예. 손 한번 들어주고 고개 한번 끄덕 해 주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맞아. 응,
그래서 예전인가 휴게소에 들어가서 차를 대려고 비상등을 켜고 있는데 뒷차가 나간 거예요.
응, 응.
그럼 제가 이제 먼저 선진입을 했으니까 이제 제가 거기다 차를 댈 거를 알 텐데 뒤에 차가 거기다 차를 딱 대더라고요.
그렇지. 어,
그래서 "아, 저 여지껏 한 5분 기다렸는데 거기다 차를 대시면 어떡해요.
어,
저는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자리 맡아 놓으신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아이, 미안하다고 말 정도는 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랬더니 "뭐가 미안해요?" 이러더라고요.
와.
아, 알겠습니다. 그냥 나만 상처받죠 뭐 그러고 나면. <laughs> 그래서 그냥 거기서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말아버렸어요. <laughs> 자, 이제 투어를 마치고 다시 도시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처럼 흘려버렸어. 또 흘렸어. 아, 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고기.
괜찮으시면 주유할 때 안 흘리는 팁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따, 기름 많이 샜다. 뭐매.
자, GB350C의 세 번째 단점.
아따, 바닥에 한 300원씩 쏟은 것 같은데요?
너무나 완성형인 바이크라는 점입니다. 바이크의 순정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 역시 그런 부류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투어를 계획하거나 바이크로 여행을 하다 보면 짐을 싣거나 필요한 장비를 챙기는 경우가 생기죠. 짐대라던가 짐대를 확장하여 수납의 목적을 이뤄내기엔 혼다에서 제공하는 순정 옵션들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리어 시트를 없애고 그 공간을 활용하려고 해도 2인승 바이크로 국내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좌석을 줄이는 것도 구조 변경이 필요하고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바이크라는 점 때문이기도 하지만 실용적으로 사용할 액세서리가 너무 부족합니다. 혼다에서 제공하는 애프터 파츠를 설치하게 되었을 땐 전체적인 바이크의 느낌이 너무나 달라지기 때문에 GB350C의 매력이 반감돼 버립니다. 이런 제약들이 어느 순간 저에게 한계로 다가와 버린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 중 대부분이 GB350C를 검색하셔서 제 영상을 보셨더라고요. 제 짐작으론 그분들 대부분이 이종 소형 면허를 취득하시고 메이저 바이크인 혼다사의 쿼터급 바이크를 검색하다가 이 모델을 알게 되셨고, 프로모션을 거친 가격도 납득할 만한 수준이기에 어느 정도 생각을 정하신 뒤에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한 이미 이 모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모델에 대한 소감이 나와 다른 사람이 있을까라는 호기심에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경우도 이종 소형 면허를 취득한 뒤에 쿼터부터 시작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 너무 본격적이지 않은 마일드하고 캐주얼한 모델을 찾다 보니 GB350C를 구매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돌이켜보면 제 라이딩 성향과 라이딩 목적을 고려하지 않았던 섣부른 구매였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GB350C는 라이더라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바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편한 차림으로 커피를 마시러 가거나 1시간 정도의 교회를 다녀오거나 먼지가 날리는 조금은 불편한 길을 천천히 달리는 재밌는 바이크 생활을 하기엔 부족함 없는 바이크입니다. 이번에 일본에 가서 일본 혼다 딜러와 조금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GB500 모델이 자국 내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혼다 코리아가 조금만 힘을 내주셔서 내년 하반기쯤 GB500이 출시된다면 GB500에 대한 리뷰를 촬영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GB350C에서 느꼈던 충분한 가능성들이 아주 큰 매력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에 조금 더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